제가 태어난 곳이 정말 정말 강원도 산골짜기, 아주 산골짜기 중에 산골짜기에서 태어났거든요.
어,
그런데 거기서 정말 버스도 아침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들어온 그런 곳에서 태어났는데, 네, 진짜 깡촌이에요.
정말 깡촌이었군요. <laughs> 강원도 깡촌.
근데 이제 거기다가 이제 소작농이었고 아버지가 그래서 굉장히 가난한 그런 상태였었는데, 그러니까 뭐 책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 어린 아이가 자라기에는 정말 너무너무 그냥 별로 안 좋은 데 태어났죠.
세상에나. 정말 별로 진짜 안 좋은 환경이었다, 저.
근데 이제 어느 날 아버지가 이제 농협에서 뭐 달력을 한 장 얻어오셨어요.
음.
근데 거기에 비행기 그림이 있었던 거예요.
음.
근데 이제 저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으니까 뭐 TV가 있긴 했겠어요? 아니면 책이 있겠어요? 아무것도 본 적이 없으니까 그래서 내가 아버지한테 아버지 이게 뭐야?
아, 그지. 음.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가 이게 비행기라는 건데 이걸 사람들이 이 속에 타고 새로 만든 거래요.
응,
근데 그걸 타고 전 세계를 다니는 거래 이게.
응.
그렇게 이제 얘기를 했.
그래도 아버지는 아신다. 시골에 사셨고. 아무래도 어른이니까.
네, 좀 저희 아버지는 예, 아로니까 아셨겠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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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제 그래서 제가 그때가 아마 8살 내지 7살, 8살 그 정도 차이, 그 정도의 나이였었어요. 근데 그래서 이제 시골에서 놀이기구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자연밖에 없으니까 맨날 그 달력을 쳐다보면서 이제 이렇게 손을 보고 상상을 막 하는 거예요. 나는 이 다음에 커서 저걸 타고 전 세계를 다닐 거라는 그 상상력을 매일매일 했어요. 거기서 그 앞에 가가지고 맨날 맨날. 그리고 밖에 나가서 산이 워낙 강원도 산이 높으니까 그 산 너머도 저걸 타면 갈 수 있겠지. 왜냐면 어린아이는 그 산 넘는 게 어마무시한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맨날 궁금해서 저 산 너머에 뭐가 있을까 그게 궁금했었는데 제가 이제 그 달력을 보면서 저걸 타고 이제 가면 저기 너머도 갈 수 있겠지 그러면서 상상을 했는데, 그래서 제가 어떻게 상상을 했냐면 난 이 다음에 커서 저걸 타고 전 세계를 다닐 거라는 것을 매일 상상을 했어요 그때. 그랬는데 그게 어떻게 됐냐면 다 이루어진 거예요.
진짜 그렇다니까.
네.
응, 응.
그래서 제가 그게 40대에 완전히 뭐 저는 사실은 세계, 네, 저는 네, 세계의 큰 나라는 전 다 가봤거든요.
진짜 경험하셨다. 그거 제대로. 응, 응, 응. 음.
뭐 하여튼 안 가본 데가 없이 다 가봤어요, 진짜로.
세상에나. <laughs>
그렇게 됐는데
응.
제일 중요한 것은 그래서 제가 이제 전 자신의 임상이 된 상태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임상이 됐기 때문에 목회를 할 때 아이들에게 이제 이거를 한 거예요. 너희들 무엇이 될 거야 이 다음에 커서 뭐 되고 싶어? 그런 다음에 그걸 한번 적어봐 그랬어요. 적은 다음에 이거 상상을 해봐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그 상상을 계속 시켰는데 결과가 나타났어요. 그게. 그래서 여기 와서 여기 캐나다에 와서도 제가 어린 저기 초등학교 뭐 몇 학년 아이들 제가 맡아서 가르쳤는데 이제 그 결과가 지금 나타나서 이번에도 이제 아이들이 와서 간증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때 이제 의사가 됐다, 되겠다, 아니면 어떤 아이들은 뭐 약사가 되겠다, 막 어떤 아이들은 뭐 공군이 되겠다, 막 이렇게 했거든요.
어,
그러고 나서 상상을 한 아이들은 지금 다 의대를 다니고 있고 약대를 다니고 있고 공군에서 결과가 지금 나타난 거예요.
세상에. 아이고. 뭐 그냥 성공을 하셨네, 자매님은.
근데 저는 지금 막 10년, 지금 10년 된 아이들이 지금 다 그렇게 됐어요, 지금.
응.
나머지 아이들은 뭐 다른 데 이사 가서 알지 못하지만 여기 사는 아이들이
그럼 본인 거 요번에 본인 거 어떻게 적용해서 뭐 돌파하셨어요?
저는 이제 지금 이제 그걸 할 건데요.
응, 응.
그래서 예, 제가 이제 요번에 이제 이거를 내가 진작 이걸 알았으면은 주 안에서 <laughs> 막 그러면서
대단하시다, 자매님. 그걸 미리 아셨고. 응. 아니, 진작에 왜 몰라서 진작 아셨잖아. 했잖아.
아니 근데 이거는 자연 그때는 하나님을 모를 때잖아요. 이거는 일반 은총이죠.
아,
일반 은총. 일반 은총일 때도 내가 이렇게 됐단 말이죠.
아.
그게. 근데 그때는
근데 왜 하나님 믿고 이걸 안 하셨어?
이제 뭐 이거 뉴에이지라고 그래가지고 뉴에이지라고.
아, 그러니까 이게 문제야. 그러니까 우리가 다 뺏긴 거라니까, 사단한테.
그래서 제가 이걸 엄청나게 놓쳤어요. 저는 진짜 많았었거든요.
응.
이게 보여주신.
근데 이게 그렇게 해갖고 사단이 우리가 강력해지지 않게 사실 얘네들이 그렇게 막는 거예요, 여러분들.
네. 네네, 그런 거예요.
응, 응.
그래서 요번에 이제 그림 적용은 저는 이제 주님의 심장이 너무 강력하게 와닿고, 그래서 이제 그걸로 계속 상상하면서 했을 때, 저는 이제 요즘에 어떻게 아침에 되냐면 이제 올라가는 상상을 정말 하면요, 그냥 올라가지고 생명수도 금방 가지고 막 이제 그러는데, 이제 어떻게 어느 정도까지 되냐면 지금 이제 눈 뜨고도 이제 그게 다 돼요. 뭐 다니면서도 되고 걸어 다니면서도 다 되는데, 그때 이제 먼저 십자가 앞에 갔을 때 그 보혈의 피를 어떻게 마시고 받아서 마시고 그다음에 덮고 바르고 이런 것들을 그 심장을 통해서 계속 하니까 그 심장까지가 즉시 이렇게 똑바로 이렇게 임하는 그런 피의 그 능력을 제가 요새 이제 맛을 보고 있는데, 그러면서 제가 이제 DNA를 바꾸는 그런 상상을 요즘 하고 있는데요. 어쨌든 간에 영적으로 굉장히 많이 이렇게 shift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요즘에.
시프트 되고 있어요. 응, 응,
네네. 그러면서 이제 저는 이제 말씀 적용이 어떻게 저기 요한복음 10장 10절 후반절에 목자가 양에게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고 그다음에 더 풍성케 하려 함이라는 그 말씀에 적용시켜서 이제 거기에 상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한국에 이제 아직 집을 못 팔았어요. 안 파는 게 아니라 못 팔았죠. 그런데 이제 그거를 전에 기도할 때 제가 이제 환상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는데, 빌딩을 그 옛날 오래된 주택이에요. 근데 이제 빌딩으로 바뀌는 현상을 보여줬는데, 이제 그것을 제가 막 상상하면서 기도를 했는데 어느 날 이거 내 욕심이구나. 이거 하나님 앞에 점재구나. 그래가지고 이제 내려놨어요, 그거를. 그런데 요번에 이제 과제 중에서 선교사님이 수치심을 가지고 하면 안 된다는 이제 그게 저한테 확 온 거죠, 이제.
응, 응, 아니, 내가 뭐 되겠어.
그래서 제가
그게 뭐 나 주제에.
네네네네. 예.
이런 것들이 있으면 에너지가 뺏겨, 거기서.
안 되죠.
응, 응, 응.
그래가지고 이제 그걸 내려놓고 일주일 내내 이제 막 상상을, 네.
그래서 정체성이 중요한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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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이제 내려놓고 일주일 동안 상상을 했는데 일주일 만에 한국에 전화가 온 거예요. 거기가 35층 아파트로 재개발이 된다는 거예요, 지금.
Oh my God, oh my, oh my, 아우, 나 소름 끼칠라 그래, 지금.
어, 예. 그래가지고 안 팔길 잘했지.
그러니까 안 팔기 잘한 거네.
못 팔길 잘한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은혜가 있었네. 하나님 아셨을 거 아니야.
네. 그래가지고 근데 이제
그러니까 여러분 뭐가 안 된다고 꼭 돌파가 아니라는 거를 꼭 아셔야 돼.
절대, 예, 절대 아니고요.
우리가 또 이거 진짜 좋은 간증이시다.
네, 네. 네,
왜냐면 우리는 막 상상했는데 안 될 때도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하나님을 신뢰해야 돼.
네, 네,
우리가 끝까지 살지만 안 되는 게 있단 말이지. 안 되는 게 있으면 그분이 나한테 좋은 걸 주시려고 해.
네.
이것도 상상이야.
맞아, 맞아.
이것도 믿음으로 상상하는 거야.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면 반드시 좋은 걸 주셔. 지금 당장 안 일어나도. 아우, 이거 좋은 레슨이다.
네, 네, 네.
그 빌딩 갖게 됐네, 지금.
네, 네. 그래서 저희 집 평수가 뭐 크지는 않아도 아주 두 채가 나온대요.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40평대가. 그러니까 저는 완전, 완전, 완전 대박이에요.
떼돈 버셨네. 대박 났네.
저는 요번에 아주.
이 과제로 지금 대박 난 거다. 지금 이번에 막 상상했잖아.
네, 네.
아니, 근데 선생님 원래 하기로 돼 있었던 건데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말하면 할 말 없지만 여러분 그건 또 모르는 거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분이 상상했기 때문에 그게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체성이 없으면은 이래.
그러니까요.
아니 그게 뭐 나 때문에 됐어. 이거 아니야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딸이기 때문에 굉장히 집중해요.
아니에요.
그 믿음으로 기도하는 한 사람을 되게 집중해요. 여러분 그거 아셔야 돼.
3분 남았습니다.
응, 그래서 응, 어지요.
아우, 주여. 그래서 어쨌든 그래서 어떤 어마어마한 일은 지금 아주 막 놀라운 쇼킹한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고요.
응, 응. 진짜 어마어마한 일이 일어났다. 응. 오라야 샤바라바 카시앙.
그다음에 이제 네.
그래갖고
<laughs> 두 번째는 이제 성령의 불의 그림이 제가 또 이제 됐는데요. 그 말씀, 계속 저를 이제 태우는 성령의 불로 제 나머지 찌꺼기 있잖아요. 저기 아직도 제게 이게 어떤 받아야 되는 부분들 그거 찌꺼기를 태우는 상상을 계속 계속 했어요.
있지 뭐 다 있지. 나도 있고. 응,
일주일 동안에.
응, 응,
그러면서 신명기 4장 24절 말씀 우리 하나님은 태워버리는 불이시기 때문입니다.
응.
이제 그 말씀에 적용을 했어요. 그래서 계속 계속 네네 네네 그 불타는 그림 네네 그 말씀에 그랬는데 그냥 그 계속 일주일 동안 그렇게 했는데 이제 우리 중국인 친구가 한 반년 만에 만났는데 넌 얼굴에서 빛이 난다며 그러면서 너 솔직히 말하라고 너 한국에서 화장품 새로 갖고 왔지 막 그러면서 <laughs> 저는 사실은 세수도 <laughs> 세수도 하루에 한 번밖에 안 하고 그냥 로션만 찍 바르고 마는데 나한테 빛이 난다고 쫓아와가지고 자세히 들여다보면서 너 빨리 말하라고 한국에서 어떤 화장품 갖고 왔냐고.
그래서 그 불타는 거 그림 보셨어요? 막 불타잖아, 막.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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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저 킹덤에서 가져왔다네, 하늘에서. <laughs> 세상에 그런 소리를 다 들으셨어, 이번에. 와, 이거 미라클 학교 제대로 지금 제가 하고 계시는 거네.
네, 그냥 그 중국인 그
응.
중국 애가 그래가지고 내가 얼마나 속으로 웃겼는데 야 하나님이 태웠더니 정말 그 육신에 그게 태워버리니까 하나님으로 이렇게 빛이 나는구나 이제 그걸 또 알아줬고요. 그다음에 이제 일주일 내내 너무 더운 거예요. 그 태우는 중에. 여기 지금 계속 마이너스 20도 체감온도 그렇거든요.
더워.
근데 네, 더워 죽겠는 거예요.
캐나다는 그래요.
지금 일주일 내내. 그래서 왜 이렇게 덥지, 왜 이렇게 덥지 했는데 이제 그 증상이 있었고요.
네.
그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제가 정말 이제 치질이 있었어요.
응. 예.
그래갔는데 그 치질을 이제 계속 태우는, 그동안에 이제 그렇게 기도를 했지만 그런 상상을 하면서 기도를 했지만
1분 전입니다.
예.
이번에 이제 성령의 불로 계속 그 부분을 이제 태우면서 그런 혈액순환이 되어지는 그런 상상을 하면서 계속 기도를 했는데 정말 이제 그 묵직한 느낌, 통증이 없어지면서 대변의 굵기가 이제 정상으로 네.
예. 어머!
네. 아주 아주 완전 저는 네, 아주 완전히 이렇게 완전 정상이 할렐루야예요.
지금 변비가 해결이 된 거네. 오, 이번 대박 나셨다, 대박 나셨다. 오, 오, 할렐루야.
아멘. <laughs> 아멘이에요.
야, 이번에 진짜 우리 이종욱 자매님 아주 뭐 요번 과제로 그냥 뭐 대박 났네 이래저래. 뭐 빌딩 생겼어, 치질 났어.
네. <laughs>
이 치질 잘 안 나요. 제가 알아. 그거 저도 진짜 고질병으로 있어서 제가 수술 3번이나 했거든.
예.
근데 제가 진짜 하나님이 정말 고쳐주셨기 때문에 저는 피를 질질 흘리고 다녀서 생리대를 평소에도 갖고 다녀야만 했다니까.
네. <gasps>
그리고 하얀 바지나 이런 거 입으면 흥건히 벌써 비에 젖어버리니까 언제 젖을지 몰라서 바지도 못 입고 다녔고 그랬었어요.
와.
와, 대박.